멈추지 않는 성장을 향하여 스타트업 대표님들의 투자 유치 나침반. 안녕하세요. 오늘도 열정으로 지구를 뚫을 기세로 달리는 스타트업 대표 이엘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숫자에 숨겨진 가능성을 찾아내는 VC 김확신입니다. 대표님, 오늘도 에너지가 넘치시네요.
아, 전문가님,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케이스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제가 최근에 다른 스타트업 대표님의 IR 자료를 볼 기회가 있었는데 정말 완벽해 보이더라고요. 어디서도 1등, 또 어디서도 1등. 이런 평가들이 굉장히 좋은 객관적인 지표들로 나오고 있고 타 경쟁사 대비 그래프 모형도 굉장히 예쁘고 성장성도 높고 절대적인 수치도 다 상승세였어요.
아, 그런 자료를 보셨군요. 분명 인상적이었을 것 같은데요.
네, 정말 이상적인 모습으로 잘 성장하고 있어서 IR 자료만 보면 이 회사가 굉장히 긍정적이고 투자를 하기에도 그렇게 걸리는 것 없이 좋은 느낌으로 다가왔거든요. 그런데 전문가님 관점에서는 어떻게 보실까요?
대표님이 말씀하신 그런 자료들을 종종 봅니다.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이런 자료들을 보면 굉장히 이 회사가 지금 잘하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이런 자료를 작성하신 대표님이 간과하신 게 하나가 있어요.
네? 뭘까요? 저는 정말 완벽해 보였는데요.
그것은 투자자들 마음속에는 사실 우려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지금 이 회사가 꼭지가 아닐까? 상투 잡았다고 하죠. 그래서 지금까지 모습은 굉장히 좋고 거리낄 것 없는데 꺾이지 않을까? 이런 우려가 내재되어 있어요.
아, 상투론이요? 그런 걱정이 있군요. 그런데 성장하고 있는데 왜 그런 생각을 하는 걸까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 많은 얘기들이 있잖아요. 달리는 호랑이에 올라타라. 상승세에서 투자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말들이 있고 사실 상당히 맞는 또 경험적으로 맞는 현상이 벌어지는데 동시에 투자자들은 과연 이 성장이 지속될 수 있을까에 대한 의구심도 갖게 되죠.
아, 그럼 우리가 잘하고 있다는 걸 어필하는 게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인가요?
완전히 독은 아니지만 접근 방식을 바꿔야 한다는 거죠. 많은 부분에서 IR 자료를 작성하다 보면 우리가 현재 상황이 매우 좋기 때문에 앞으로도 좋을 것이다 라는 확신을 갖고 IR을 하게 되는데요.
네, 맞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그것보다 저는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 것인가 여기에 포커싱이 돼서 모든 IR 자료의 스토리텔링이 된다면 훨씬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현재의 성과보다는 미래의 성장 스토리에 집중하라는 말씀이시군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좋은 질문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작년 대비 매출이 300% 성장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보다 우리는 이런 전략으로 향후 3년간 지속적인 성장을 이어갈 것입니다 라고 접근하는 게 훨씬 효과적이에요. 투자자들이 정말 알고 싶어 하는 건 이 회사가 앞으로도 계속 성장할 수 있을까거든요.
아, 그럼 현재의 좋은 지표들은 어떻게 활용해야 할까요? 아예 빼야 하는 건가요?
아니요, 물론 활용해야죠. 하지만 활용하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현재 성과를 자랑이 아니라 근거로 사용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던 이유는 이런 차별화된 역량 때문이고 이 역량을 바탕으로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라는 식으로요.
아, 성과를 미래 성장의 근거로 활용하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투자자들이 가장 우려하는 상토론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핵심은 지속 가능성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첫째, 성장의 원동력이 일회성이 아니라 구조적이라는 걸 보여줘야 해요. 둘째, 시장의 성장 잠재력이 아직 충분히 크다는 걸 증명해야 하고요. 셋째, 경쟁 우위가 쉽게 모방될 수 없는 본질적인 것이라는 걸 설명해야 해요.
와, 구체적이네요. 혹시 실제 예시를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이죠. 예를 들어 어떤 이커머스 회사가 있다고 해봅시다. 우리는 작년에 거래액이 1000% 증가했습니다. 라고만 하면 투자자는 코로나 특수 아닌가? 이제 끝나는 거 아냐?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의 독점적인 AI 추천 시스템 덕분에 고객 재구매율이 업계 평균 30%보다 높은 70%를 달성했고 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외 진출을 통해 시장을 10배 확장할 계획입니다. 라고 하면 어떨까요?
아, 완전히 다른 느낌이네요. 하나는 그냥 운이 좋았나 싶고, 다른 하나는 계속 성장할 수 있겠다 싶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현재 성장이 계획대로 진행됐다는 걸 보여주는 것도 중요해요. 우리가 3년 전에 세운 로드맵을 보시면 현재 성과가 예상 범위 내에서 달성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2년간의 계획도 같은 논리로 실행해 나갈 것입니다. 라고 하면 투자자들이 이 팀은 예측력이 있고 실행력이 검증됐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죠.
그럼 반대로 절대 하면 안 되는 표현들도 있을까요?
네, 몇 가지 피해야 할 표현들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까지 계속 성장해 왔으니까 앞으로도 성장할 것입니다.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으니까 우리도 덩달아 성장할 것입니다. 경쟁사들보다 우리가 더 좋으니까 계속 이길 것입니다. 같은 식의 논리는 위험해요. 투자자들이 가장 의심하는 게 바로 이런 관성적 사고거든요.
아, 그럼 데이터를 제시할 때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물론입니다. 특히 급성장 그래프를 보여줄 때는 더욱 조심해야 해요. 그래프만 딱 보여주면 언제까지 이렇게 올라갈 거야? 라는 의구심이 생기거든요. 대신 이 성장 곡선이 왜 지속 가능한지, 어느 지점에서 어떻게 변곡점을 맞을 예정인지, 그 이후의 성장 전략은 무엇인지를 함께 설명해야 해요.
아, 정말 섬세하게 접근해야 하는 문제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이런 미래 중심 IR을 할 때 가장 중요한 핵심 한 가지를 꼽는다면?
구체성입니다. 막연히 앞으로 잘 될 것입니다가 아니라 이런 단계를 거쳐서 이런 방법으로 이런 타임라인에 맞춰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를 구체적으로 보여줘야 해요. 투자자들은 꿈을 사는 게 아니라 실현 가능한 계획을 사는 거니까요.
네, 정말 귀중한 조언이네요, 전문가님.
오늘 말씀 정리하면 현재 잘하고 있는 회사일수록 상투론을 극복하기 위해 현재 성과를 미래 성장의 근거로 활용하고 지속 가능한 성장 스토리에 집중해서 구체적으로 제시해야 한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대표님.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현재 성과가 좋다고 해서 방심하지 마시고 오히려 더 치밀하게 미래를 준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진정으로 매력적인 투자처라는 점입니다. 투자자들은 과거의 성공보다 미래의 가능성에 투자하는 거니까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회사의 IR 전략에 대해 새로운 관점을 얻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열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